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마다 피곤함을 느끼시는 분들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랫동안 사랑해온 대추입니다. 단순히 달콤한 간식으로만 알고 계셨나요? 대추 속에는 놀라운 건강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는 시니어분들께는 더욱 소중한 선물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야기할 주제는 오직 대추 하나뿐입니다. 대추가 어떻게 우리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지, 왜 철분이 중요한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도 냉장고나 찬장에 대추가 있으시다면 오늘 이야기를 듣고 새롭게 보시게 될 겁니다. 따뜻한 대추차 한 잔으로 시작하는 건강한 하루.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지금부터 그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추가 가진 영양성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추 백 그램에는 철분이 약 영 점 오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이는 하루 권장량의 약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철분이 적어 보일 수 있지만 대추의 진짜 힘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대추에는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사포닌이라는 천연 성분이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도 가득 담겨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이 함께 작용하면서 단순한 철분 공급을 넘어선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칼슘과 인이 뼈 건강을 지켜주고 칼륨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대추의 천연 당분은 급격한 혈당 상승 없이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그렇다면 대추가 어떻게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걸까요? 우선 대추 속 사포닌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 흐름을 개선합니다. 혈액 순환이 좋아지면 산소와 영양분이 몸 곳곳에 잘 전달됩니다. 특히 뇌와 근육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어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철분은 혈액 속 헤모글로빈을 만드는 필수 재료입니다. 헤모글로빈이 부족하면 산소 운반 능력이 떨어져 쉽게 피곤해집니다. 대추의 철분이 비록 많지 않더라도 흡수율을 높이는 다른 성분들과 함께 작용합니다. 비타민씨는 철분이 체내에서 흡수되는 과정을 세 배 이상 향상시킵니다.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복합적인 작용으로 단순한 철분 보충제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에게 대추가 특별히 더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철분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대추의 부드러운 성질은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영양을 공급합니다. 또한 대추는 한의학에서 말하는 비위를 튼튼하게 해주는 대표적인 식재료입니다. 비위가 약해지면 소화가 잘 안되고 기력이 떨어지는데, 대추가 이를 보완해줍니다. 시니어분들이 자주 경험하는 어지럼증도 혈액순환 개선으로 완화될 수 있습니다. 무릎이나 관절이 아픈 것도 혈액순환과 관련이 깊습니다. 대추차를 꾸준히 마시면 손발이 차가운 증상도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시니어분들께는 대추의 항산화 성분이 더욱 소중합니다. 무엇보다 약이 아닌 자연식품이라 부작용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대추차를 제대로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말린 대추 열다섯 개 정도를 깨끗하게 씻어 준비합니다. 대추에 칼집을 넣으면 영양 성분이 더 잘 우러나옵니다. 물 일 리터에 대추를 넣고 센 불에서 끓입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여서 삼십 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 이때 대추가 충분히 우러나 물이 연한 갈색을 띠게 됩니다. 기회에 따라 생강 이, 삼 쪽을 함께 끓이면 몸을 더 따뜻하게 해줍니다. 꿀이나 계피를 추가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높일 수 있습니다. 끓인 대추차는 하루 이, 삼 잔 정도 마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당분 섭취가 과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대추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대추의 당분 때문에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하루 오, 여섯 개 정도가 당뇨 환자에게 안전한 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처음에는 적은 양부터 시작하세요. 대추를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부르거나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첫 섭취 시 소량으로 반응을 확인해 보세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추는 칼륨이 풍부해서 신장 질환이 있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추만으로 모든 영양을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다양한 식품과 함께 드세요. 대추의 또 다른 큰 장점은 바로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 우리 몸에는 매일 활성산소라는 해로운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시키는 주범입니다. 대추 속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이 이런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줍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항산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항산화 성분은 혈관 건강을 지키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켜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되어 탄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기억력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효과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전반적인 활력 증진으로 이어집니다. 한의학에서 대추는 수천 년 동안 소중하게 여겨져 온 약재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대추를 감초와 함께 모든 처방의 기본으로 사용했습니다. 대추는 성질이 따뜻하고 단맛이 나서 비장과 위장을 보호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보중익기탕이라는 유명한 처방에서 핵심 역할을 합니다. 이 처방은 기력이 떨어지고 소화가 안 될 때 사용하는 대표적인 약입니다. 한의학에서는 대추가 다른 약재들의 독성을 중화시키는 역할도 한다고 봅니다. 또한 마음을 안정시키고 불면증을 개선하는 효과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대 과학으로도 이런 전통적 효능들이 하나씩 증명되고 있습니다. 대추의 천연 당분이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수천 년의 경험과 현대 과학이 모두 인정하는 대추의 건강 효과입니다. 대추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대추를 홍조라고 부르며 장수의 상징으로 여깁니다. 중국 전통의학에서도 대추는 기혈을 보하는 최고의 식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중동 지역에서는 대추야자를 주식처럼 먹으며 사막에서의 에너지원으로 활용합니다. 인도에서는 대추를 우유와 함께 끓여서 영양음료로 마십니다. 터키에서는 대추를 꿀에 재워두었다가 기력 회복용으로 먹습니다. 일본에서도 대추차를 마시는 문화가 있으며 특히 겨울철에 인기가 높습니다. 유럽에서는 최근 대추의 건강 효과가 알려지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대추의 가치를 인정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효과가 입증된 것입니다. 각 나라마다 다른 방법으로 활용하지만 기력 회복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추에 대해 잘못 알려진 정보들을 바로잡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대추가 당분이 너무 많아서 몸에 해롭다는 것입니다. 대추의 당분은 천연 과당으로 정제된 설탕과는 다릅니다. 식이섬유와 함께 들어있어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대추를 많이 먹으면 살이 찐다는 것입니다. 대추 한 개의 칼로리는 약 이십 칼로리로 그리 높지 않습니다. 적당량을 먹으면 오히려 포만감을 주어서 과식을 방지해줍니다. 세 번째 오해는 신선한 대추가 말린 대추보다 훨씬 좋다는 것입니다. 말린 대추는 수분이 빠지면서 영양 성분이 농축되어 오히려 효과가 클 수 있습니다. 보관도 쉽고 언제든지 차로 끓여 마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대추는 다른 건강한 식품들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생강과 함께 끓이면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는 생강 대추차를 추천합니다. 꿀을 넣으면 단맛이 더해질 뿐만 아니라 항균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계피와 함께 끓이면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더욱 향상됩니다. 은행과 함께 끓이면 기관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구기자를 함께 넣으면 눈 건강과 간 기능 개선에 좋습니다. 한편 차가운 성질의 음식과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수박이나 참외 같은 차가운 과일과는 궁합이 맞지 않습니다. 따뜻한 성질의 식품들과 조합하는 것이 대추의 효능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계절에 따라 대추를 다르게 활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봄에는 새싹이 돋는 시기로 기력 회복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때는 대추차를 진하게 우려서 아침에 마시면 하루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더위로 인한 피로와 입맛 부진을 겪기 쉽습니다. 차가운 대추차나 대추, 우린 물을 냉장고에 두고 마시면 좋습니다. 가을에는 건조한 날씨로 인해 몸이 마르기 쉬운 계절입니다. 이때는 대추를 배나 석류와 함께 끓여서 수분과 영양을 동시에 보충하세요. 겨울에는 추위로 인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따뜻한 대추차에 생강을 넣어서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계절의 특성을 고려해서 대추를 활용하면 더 큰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대추를 선택하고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말린 대추를 고를 때는 색이 너무 밝지 않고 자연스러운 갈색을 띠는 것이 좋습니다. 표면이 너무 윤기가 나는 것은 첨가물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져보았을 때 적당히 단단하면서도 너무 딱딱하지 않은 것을 선택하세요. 곰팡이나 벌레 먹은 흔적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구입한 대추는 밀폐용기에 넣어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구입하기보다는 필요한 만큼씩 자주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봉 후에는 가능한 한 빨리 사용하고 이상한 냄새가 나면 사용하지 마세요. 올바른 보관법을 지키면 대추의 영양 성분을 최대한 보존할 수 있습니다. 대추차를 언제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대추차는 하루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특히 아침마다 피곤함을 느끼는 분들께는 기상 후 삼십 분 이내에 마시기를 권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 마시면 소화를 돕고 오후 업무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저녁 식사 전에 마시면 식욕을 돋우고 소화 기능을 준비시켜줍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에 마시는 따뜻한 대추차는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 전에 마시면 지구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운동 후에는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날에는 언제든지 마셔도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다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식후보다는 식전이나 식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생활 패턴과 건강 상태에 맞춰서 가장 적절한 시간을 찾아보세요. 대추는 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추죽은 소화가 잘 안 되는 날이나 몸이 약할 때 좋은 보양식입니다. 쌀과 대추를 함께 끓여서 만들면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닭백숙에 대추를 넣으면 국물이 더욱 깊고 진한 맛을 냅니다. 또한 닭고기의 비린내를 잡아주고 영양가를 높여줍니다. 대추를 잘게 썰어서 밥에 넣고 지으면 영양밥이 됩니다. 견과류와 함께 넣으면 더욱 고소하고 영양가 높은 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대추를 갈아서 만든 대추 소스는 떡이나 빵에 발라 먹어도 맛있습니다. 샐러드에 대추를 얇게 썰어 넣으면 달콤한 맛의 포인트가 됩니다. 이처럼 다양하게 활용하면 대추의 건강 효과를 더 자주 누릴 수 있습니다. 최근 현대 과학 연구를 통해 대추의 다양한 효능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한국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대추 추출물이 항산화 효과를 보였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대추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일본의 한 연구팀은 대추 섭취가 면역 기능 향상에 기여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중국의 연구에서는 대추가 수면의 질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대추 속 사포닌 성분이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런 과학적 근거들이 전통적으로 내려온 대추의 효능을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연구를 통해 대추의 숨겨진 효능들이 밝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과학이 발달할수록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과학이 만나서 대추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대추의 모든 효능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대추는 철분과 비타민씨가 함께 들어있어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사포닌과 항산화 성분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의 기력 회복과 만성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한 잔의 따뜻한 대추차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더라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달 정도 꾸준히 마시시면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침마다 피곤하셨던 분들께서는 특히 그 효과를 실감하게 되실 겁니다. 대추 한 알에 담긴 자연의 힘이 여러분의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실천으로 쌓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따뜻한 대추차 한 잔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매일을 대추가 함께 지켜드릴 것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건강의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대추차 한 잔의 따뜻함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자연이 주는 선물인 대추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시니어 라이프를 만들어 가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희망합니다. 내일 아침에도 따뜻한 대추차와 함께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습관으로 더욱 젊고 활력 넘치는 모습으로 지내시길 바랍니다. 대추가 선사하는 건강의 기쁨을 매일 느끼시며 행복한 일상을 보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